혹시 별꽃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작고 하얀 꽃이지만 이 별꽃이 놀라운 피부 개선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국립호남권생물자원관 연구팀은 별꽃 추출물이 항염, 항산화, 미백, 주름 개선 등 다양한 피부 개선 효과를 가진 것을 확인했어요. 특히 피부 상처 회복과 노화 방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니 단순한 잡초가 아닌 귀한 뷰티 원료로 재탄생한 셈이죠. 이 놀라운 연구 결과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. 국립호남권생물자원관은 별꽃 추출물의 효능을 인정받아 별꽃 추출물을 유효성분으로 포함하는 피부 개선용 화장료 조성물 특허를 출원했는데요. 그리고 이 기술을 화장품 전문 기업인 코스메카코리아에 이전하며 본격적인 상용화에 나섰습니다. 이번 기술 이전은 단순한 연구 성과를 넘어섭니다. 도서연안 지역의 자생 생물자원을 활용해 산업적 가치를 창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죠. 앞으로 별꽃 추출물을 활용한 다양한 기능성 화장품들이 출시되어 우리의 피부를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꿔줄 날이 기대됩니다. 앞으로 출시될 다양한 제품에서 별꽃 추출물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. 피부 건강과 케이-뷰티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지 기대됩니다. 길가에 핀 작은 별꽃이 여러분의 화장대 위에서 빛을 발할 날이 머지않았네요.